People say because I'm madly, madly, madly. People say be madly in love, in love.
반갑습니다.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바이크는 스즈키 하야부사 천삼백 모델입니다. 연식 대비 잘 관리된 깨끗한 바이크인데요. 스펙은 공팔 년식 오만 팔천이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연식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컨디션이 좋습니다. 육백만 원대 하야부사는 찾기 힘들죠. 연식과 키로수 대비 가성비를 찾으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 바로 보시죠. 튜닝 내역을 보시면 양쪽으로, 양쪽으로 카본 요시무라 풀배기 튜닝된 상태이고 구조 변경 완료된 상, 탱크 가죽 커버와 엔진 슬라이더, 배기 슬라이더 튜닝이 되어 있고 동승자 tandem까지 챙긴 바이크입니다. 그리고 투 채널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고요. 금장 브레이크 조절식 레버와 휴대폰 거치대 장착되어 있으며 블랙박스 모니터도 장착되어 있어 편리한 주행이 가능하죠. 다음으로 금장 마스터 실린더 캡이 있고 금장 핸들 가드 파츠 장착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타이어 소모품 보실까요?
앞타이어 칠십오, 패드 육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뒷타이어 팔십, 패드 오십오 퍼센트, 소모품까지 잘 관리된 차량이라 평균 이상 남아 있고요. 다음으로 외관 컨디션 보시죠. 하야부사 천삼백 특유의 초고속 스포티함과 상반된 강점인 편안한 포지션은 많은 분들이 감탄하는 부분 중 하나죠. 윈드스크린 보시면 양호한 컨디션이고요. 헤드라이트 좋습니다. 그리고 프론트 카울과 프론트 휀다 컨디션 보시고 사이드로 넘어가셔서 사이드 카울과 핸들바 양호하고요. 계기판 잘 나오며 시트 텐션감도 좋습니다. 메인 사이드 보시고 머플러도 보고 가시죠. 뒷면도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생활 흔적 이외에는 꾸준한 관리로 깨끗함을 유지 중인 바이크입니다. 바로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 체크 가시죠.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좌측. 자, 브레이크다. 스즈키 하야부사 천삼백 모델을 살펴보셨는데요. 오버리터급 슈퍼 스포츠 바이크라 충분히 만족스러운 라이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중고 출고가는 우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육백오십만 원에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보다 더 디테일한 상담은 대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청년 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아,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일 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